막 불길이 번지기 시작한 건물. 화마는 전체를 집어삼킬 듯 위로 또 위로 타오릅니다. 1초가 급한 소방관은 불길을 막기 위해 현관문을 부수고 실내로 진입합니다. 건물 전체로 불이 번지는 걸 가까스로 막은 소방관. 하지만 기쁘지가 않습니다. 바로 파손한 현관문을 자기 돈으로 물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서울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최근 2년 반 동안 소방관이 파손한 기물을 사비로 물어내야 하는 사례가 54건에 이릅니다. 불을 끄려고 어쩔 수 없이 건물을 부쉈다는 점을 인정받아야 보상 책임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. 일부 지자체가 소방관에게 책임을 지우지 않는 조례를 만들었지만 말 그대로 일부 지자체에 불과합니다. 국회에서 소방관 책임을 아예 면제하는 법안이 발의돼 있지만 1년째 잠자고 있습니다. 불 끄고 생명을 구하는 일도 바쁜데 보상 소송에 휘말려 어쩔 수 없었다는 사실을 알아서 증명해야만 하는 소방관들. 소방관의 희생과 노고를 개인 차원의 것으로 낮춰버리는 현행 법안, 한시 빨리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?